봐봐 여러분들. 마플 개념 익힘 1번은 좀 봤어? 여러분들 뭐 딱 보니까 아직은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아. 아직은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아. 이 그래프의 꼭지점이 직선 y는 x 플러스 1에 있다. 애들 장난이죠 여러분들. 여러분 y는 마이너스 2kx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그리고 k제곱 4k 플러스 5 k제곱 4k 플러스 5. 자, 이런 2차 함수가 있는데 이거의 꼭지점이 y는 x 플러스 1에 있대. 얘들아, 꼭지점 구하려면 뭐 해야 돼? 표준형 만들어야 되지 않나? 1차항의 계수의 반등의 제곱 없던 거 빼주시고요. 뒤에는 이게 그대로 있고, 그리고 x-k의 제곱에 사라지고 4k 플러스 5니까 k, 4k 플러스 5가 이 직선 위에 존재. 또 대입하면 되죠. 그럼 4k 플러스 5, k 플러스 1. 끝. 장난이지? 그쵸? 어? 왜 울어? 야, 걔도 그냥 시험 보게. 압박해. 아, 그래? 알았어. 아, 진짜? 이따 봐. 자, 그 다음 2번은 뭐 말할 거 있나? 이 그래프의 꼭지점이 1, 4분면에 있을 때, 나 이런 거 해야 돼? 나 해야 돼? 리아, 나 이런 거 풀어야 돼? 자존심 상해. 어? 우리 1등급을 목표로 가는 친구들 아닌가? 아, 그래 뭐. 어떻게 매번 어려운 것만 해요. 그죠? 쉬운 것도 하고 좀 그래야죠, 여러분들. 또 꼭지점 만들어야죠. 뭐 1차항의 계수의 반등의 제곱에 없던 거 빼주시고요. 그럼 또 날라가겠네. 그럼 x-m의 제곱에 마이너스 m 플러스니까 꼭지점이 뭐야? m이야? 네, m이야? m이야. <laughs> 자, 이게 1, 4분면에 있으니까 얘도 양수고 얘도 뭐야? 양수 아니겠어요? 그쵸? 그럼 아까 얘 뭐야? m이 2보다 작아야 되고 0보다 뭐야 돼? 뭐 이런 거나 해야 돼? 안 해. 자, 그러면 아니, 그 밑에 있는 거 발전 문제도요 너무 쉬워서요. 아예 넘어가시죠. 자, 우리는 마플 개념 익힘 2번으로 갈게요. 자, 마플 개념 익힘 2번. 자, 봅시다, 여러분들. 마플 개념 익힘 2번. 2차 함수의 활용이래요. 2차 함수 활용이래요. 얘들아, 니네 지금 배우고 있는 거 함수다. 함수는 그래프다. 그럼 뭐 해야 돼? 항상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항상 그래프를 그려야 돼. 문제의 그래프가 나와 <clears throat> 있지만 우리는 그래도 그리셔야 돼요. 자, 얘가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기고 축의 방정식이 x는 2래요. 그리고 y 절편이 여러분 0,3인가 봐. 아하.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가 0,3이래요, 선생님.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삼각형의 넓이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래니? 아, 선생님 이 삼각형의 넓이가 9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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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여러분 지금 A와 B의 좌표를 알아 몰라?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 어떻게? 왜냐? 항상 축에 대해서 뭐다? 대칭이거든요. 오케이? 봐봐, 나 밑변이 뭔지 모르겠어. 괜찮아. 밑변을 뭐라고 할까? K라고 할까? 밑변 곱하기 높이. 얘가 높이잖아요. 그쵸? 나누기 이 한 개 9래요. 9래요? 9래요? 리야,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얘가 아가야 길이가 6인 거야. 6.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6인데 내가 말했잖아. 이게 서로 대칭이라고. 요만큼의 길이가 그럼 3이 돼야 돼. 얘도 3이 돼야 돼. 그럼 가운데 점에서 3만큼 더 가고 3만큼 옆으로 백하면 되겠다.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뭐야? 5,0이 뭐야? 마이, 0이지. 끝났어요, 여러분들. 맞잖아. 그럼 이거 뭐를 구하래요? F10? 결국은 fx를 구하라는 거야. 그럼 이 fx는 최고차항의 계수는 몰라요. 이게 근이잖아요. 야, 얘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으로 표현하지 않는 게 더 나아. 왜? 10을 대입해야 되니까. 야, 이게 되게 작은 건데 아무 생각 없으면 안 돼. 그러니까 어떤 친구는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그리고 0,3이니까 0 넣으면 3 나와야 되죠. 0 넣으면 3 나와야 돼. 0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5k가 3이니까 k가 마이너스 5분의 3이었던 거야. K가 마이너스 5분의 3이었던 거야. 이렇게. 근데 이렇게 푸는 친구도 있을 거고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푸는 친구도 있을 거야. 두 근의 합이 선생님 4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되지. 왜 안 돼? 근데 여기다 10 넣기가 나는 좀 불편할 것 같아서. 뭐 그거는 아가들 마음으로 해. 오케이? 여기다 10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5분의 3. 10 넣으면 5, 11. 그래서 마이너스 33이래요. F10. F10이면 저기 밑에겠죠. 저기 밑에겠죠. 함수니까. 그렇죠. 윤우야 쉽지? 엄청 쉽지? 근데 거기 있으면 잘 안 보이지 않아? 잘 보여? 아, 그래?
자, 저 자리만 안 앉으면 돼요. <laughs> 저기 여기 저 자리에 막 여기 책상 밑에 막 코딱지도 있을 수 있어. <laughs> 대학은 갔더라고요. <laughs> 자, 마플 개념 익힘 2번 이런 내용이고, 여기에 아주 좋은 재밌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저는 오늘 함수를 끝낼 생각이어서 일단은 이따가 문제 푸는 시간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선생님, 마플 개념 익힘 3번은 뭡니까? 아하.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시험에 따로 안 나올 거야. 왜냐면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의 관계가 시험이야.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예요? 2차 함수 지금 복습하는 거야. 복습. 자, 얘들아, 지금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네요. 네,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네요. 축은 여기 있어요. 그림은 다 그릴 필요도 없어. 그리고 x축과 만난 게 마이너스 2와 4래요. 축은 여기 있어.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이런 거 중3 때 하지 않았나? Y는 ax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가 얘인데, 첫 번째 다음에 부호를 정하래. 하? 장난하나? A는 음수잖아요. 위로 볼록. 그쵸? 2번은 B야 B? 여러분 A와 B의 부호가 오른쪽은 뭐하다? 뭐다? 다르다. 그쵸? 그럼 얘가 음수니까 B는 양수죠? C는 어디 있어요? C는 Y 절편이니까 양수죠? 이런 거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4A 빼기 2B 더하기 C. 야, 이건 무슨 뜻이야, 리아야? X에다가 얼마 넣은 거야? 그렇지. X에 2를 넣은 거야. 2는 어디쯤이야? 2는 한 요쯤이겠죠. 그쵸? 축의 방정식이 얼마인데요, 선생님? 1이잖아요. 맞죠? 2는 요쯤이겠죠. 2 넣으면 0보다 커, 작어? 크잖아. 그러니까 얘는 0보다 커. 자, 5번은 뭐야? 5번은 A 더하기 2B, A 더하기 2B, 4C. 윤우야, 얘는 X에다가 얼마 넣은 거야? 얼마 넣은 거야? 리아, 얼마 넣은 거야? 말해. 몰라? 잘 모르겠어? 부경이는 얼마 넣은 거 같아?
Yes, 2분의 1이죠. 여러분 여기다가 2분의 1을 넣은 거야. 그러니까 4분의 a 더하기 2분의 1b c인데 2분의 1이면 대충 한 요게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도 어차피 뭐야? 0보다 커. 근데 양변에 뭘 곱한 거야? 4 곱한 거죠. 근데 얘도 0보다 어때요? 크겠죠. 2분의 1 넣은 거니까. 그쵸? 그러면 됐어. 밑에 있는 거 안 해. 왜? 너무 쉬우니까요. 이건 여러분들이 해봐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절대값 기호가 있는 가우스 기호가 있는 그래프, 얘들아 이거 내가 전에 설명했었나? 171쪽? 얘들아 가우스는 안 봐도 돼. 172쪽은 안 봐도 돼요. 그러면 가우스가 달린 문제는 풀지 말아요? 풀지 마요. 오케이? 자, 여러분 요거 절대값 그래프 그리는 거 아까 제가 설명했는데 요거만 기억하면 돼. 어차피 시험에 나오는 건요, 1번, 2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안 봐도 돼요. 여러분들 시험에 나오는 건 이 두 가지야. 이거 절대값이 전체에 붙어 있는 거, 그리고 절대값이 x한테만 붙어져 있는 거. 니네 요 두 개만 하면 돼. 나머지 두 개는 교육과정 아니에요. 이제 안 나와. 뭐 그런 특목고나 그런 데는 낼 수 있는데 어차피 안 나와. 우리 이런 것만 기억하면 돼. 절대값이 전체가 씌워져 있는 거 아까 했어. 이런 그림이었잖아. 이거 지우고 x축 아래에 지우고 위로 뭐 한다? 그냥 올리면 돼. 끝이야. 그리고 얘는 그래프 뭐라 했죠, 여러분? 제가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으면 너무 좀 징그럽게 생겼네. 그쵸? <laughs> 자, 아니 좀 쉽게 해야지. 그림이 이렇게 생겼으면은 x한테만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여기 뭐 하라고 해서 내가 여기 지우라고 했어. 그리고 나머지를 y축에 대해서 뭐 하시면 돼? 이게 대칭시키면 끝이야. 요 두 가지만 기억해. 왜 그러냐고? 왜 그런지도 여기 나와 있어. 안 나와 있나? 나와 있죠, 여러분들? 특강 해설 보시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얘 두 개만 기억해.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 아까 이런 거 했었잖아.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문제를 빨리 해결할 수가 있어. 오케이? 그래서 거기 특강 해설 뭐 읽어보시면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냐면, 얘들아, 이렇게 전체에다가 절대값을 씌웠잖아. 아까 우리 봐봐. y는 x제곱 마이너스 뭐 1이라는 요런 함수가 있다고 쳐봐. 그럼 여기다가 절대값을 씌웠다는 건 이걸 아가야 방정식처럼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얘를요. 그러니까 얘를 뭐야 0이 되게 하는 게 뭐야? 1하고 마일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절대값을 0이 되게 하는 게 왜 얘가 얘잖아, 얘잖아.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x가 1과 마이너스 1이 주인공이야. 이해 가세요? 그거? 이해가 여러분들? 그래서 1과 마이너스 1이 주인공인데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돼. 그림을 마1과 1을 주인공으로 해서 원래는 이렇게 생긴 그림인데 여기 마이너스 1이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얘가 양수냐 음수냐로 뭐한다? 나누는 거죠. 절대값 얘가 양수일 때는 그냥 x제곱 마이너스 1인 거고 얘가 음수인 거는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는 거야. 맞잖아. 근데 여러분 이 그래프에서 음수인 구간이 어디야? 여기잖아. 음수인 구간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를 뭐 한 거야? 뭐? 야, 이 그림 뭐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은 뭐야? 위로 볼록 아니야? 맞잖아요. 그쵸? 얘는 y절편이 1이고요. 얘는 위로 볼록인 이런 그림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사라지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그림 모양이 이런 거야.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이 모양, 1보다 클 때도 이 모양이고요. 오케이? 그러니까는 범위가 이거잖아. x가 y보다 작을 때, 그리고 마1과 1 사이일 때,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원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잖아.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잖아. 마이너스 1 작으면 이 값 이 자체가 뭐야? 이거 그냥 양이라니까. 얘도 x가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값 자체가 그냥 양이라니까. 그러니까 원래 있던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거고, 얘가 음수인 구간이 여기잖아요. 음수인 구간이 여기기 때문에 이 그림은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죠. 절대값 벗기면 음이니까. 이해가죠? 근데 시험 볼 때 이거를 할 시간이 없다니까요. 무조건 y는 절대값이 전체가 씌워져 있는 그림은 x축 아래 구간을 위로 뭐한다? 올리시면, 꺾어서 올리시면 돼요. 꺾어서 올리면 되고, 니네 여러분 이것도 기억나잖아. 이것도 여러분들 y는 x제곱 빼기 4x 플러스 3이라는 그래프가 있어. 여기 이렇게 절대값 씌운 거. 우리 이거 방정식도 구했었잖아. 기억나? 는 0. 안 나? 기억나지? 근데 얘 우리가 어떻게 구했어 이거? 이거 여러분 이거 어떻게 구했어? 이거 여러분 원래는 1과 3이잖아. 1과 3을 근으로 하는 얘 여러분 이런 그래프란 말이야. 이런 그래프. 얘는 여러분 근이 몇 개 생기는 줄 알아? 이거 4개 생겨요. 어? 근이 4개가 생긴다고요? 네. 왜냐면 봐봐. 여기 y축에, 그러니까 x축 음의 구간을 지워버리고 요렇게 절대값 씌워져 있으면 이렇게 대칭시키라니까. 그죠? 여기 마이너스 1과 마3이 나오는 거야. 대칭을 시키기 때문에. 그게 근이 4개야. 그럼 선생님 이런 거는 만약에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건데 왜 그런 건데요? 왜? 봐라? 봐봐, 이거 0이라고 하면 봐라?
여러분, 절대값이라는 건 원래 뭐야? 이거 여러분 인수분해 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원래 절대값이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래 절대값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 그럼 그 전에 절대값 x에 x 빼기 1이 0이 되게 하는 게 뭐야? 풀마 1이잖아. 절대값 x가 3 빼기 3 했는데 0이 되게 하는 x가 뭐야? 풀마 3이잖아. 그러니까 방정식으로 해도 얼마든지 근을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지. 맞잖아, 여러분. 방정식 얘가 0 되게 하고 얘가 0 되게 하는 게 뭐야? 야, 절대값 x가 1이래. 절대값 x가 3이래. 그러니까 x는 뭐야? 풀마 1인 거고 x가 뭐야? 풀마 3인 거야. 그래서 얘는 여기다가 절대값 씌우게 되면요, x축과 몇 개에서 만나? 4개에서 만나는 거야. 이해가요, 여러분들? 그래서 시험장에서 이런 걸 일일이 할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에 절대값만 있는 그래프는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어. 뭐 이런 3차 함수가 있다고 쳐봐. 여기에 절대값 씌워져 있으면 이쪽을 지워버려. 그리고 나머지를 그냥 뭐 하시면 돼? 이렇게 대칭시키시면 돼. Y축에 대해서. X의 절대값이 있으면 Y축 대칭이고 절대값이 전체 씌웠다는 거는 Y가 다 양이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X축 위를 꺾어서 올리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꼭 기억해놔요, 여러분들. 꼭 기억해놔. 자, 그러면 가우스는 안 봐도 돼. 가우스는 시험에 안 나와요. 수능에도 안 나와. 가우스는 그냥 머릿속에 지워버리세요. 그리고 단원 종합 문제 저는요, 여기 터프가 있나? 있네요. 요거를 풀어드릴게요. 그리고 내일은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 이제 진짜야. 내일은 여기 진짜 파트를 제가 해드릴게요. 그러면 좋아요, 여러분. 잠깐 쉬었다가 터프 문제 풀어드릴게요. 지금 11분이니까 5분만 딱 쉬었다 할게요. 5분만. 어디 가요?